안녕하세요. 내주안교회 박민하 목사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반응은 어떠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침묵 후에 터진 사가랴의 찬양을 함께 나누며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로 팔십 절이며 제목은 침묵 후에 터진 찬양입니다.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사 절 말씀 보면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가랴가 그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렸을 때 하나님을 찬송했다는 본문입니다. 이거 생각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무엇을 가장 먼저 합니까? 스마트폰을 켜고 알림을 확인하기도 하겠고 뉴스를 확인하고 혹은 일정 체크를 하는 게 우리의 습관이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가랴는 무려 십 개월간의 침묵을 깬 후 첫 마디가 찬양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잠을 자는 동안만큼은 침묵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아침이 밝으면 매일마다 우리의 입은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게 되죠. 그렇게 아침이 밝았을 때 우리가 내뱉는 첫 소리는 무엇입니까? 고단한 하루를 시작하는 탄식일 수도 있고 감사의 기도로 시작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찬양이 먼저 자리한다면 어떨까요? 우리의 하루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 속에서 출발하게 될 겁니다. 사가랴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경험한 시간이 십 개월이었다면 우리도 종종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침묵은 결코 외면이 아닙니다. 사가랴는 그 시간을 지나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없이 진행되고 있었구나. 긴 시간이든 짧은 시간이든 침묵 끝에 나오는 첫 번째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가랴처럼 찬양으로 모든 일들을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가랴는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찬송했고 그 아들 요한에 대해서 예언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구 절 말씀 보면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가랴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찬양했는데 이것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뿔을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를 위한 강한 구세주를 보내셨다는 놀라운 진리의 선포였습니다. 사람을 보내어 구원하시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일을 이루시는 방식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이끌어내셨고 사사들을 통해서 위기의 때마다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하여서 죄의 종 되었던 자들을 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처럼 보였던 시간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 목표는 사람들을 죄로부터 건져 해방시키고 깨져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일 장 칠십구 절 말씀 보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의 이 구원 사역을 통하여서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 있는 자에게 예수님은 비춰주는 참 빛이 되셨고, 평강 없는 이 인생 가운데에 평강으로 인도하는, 온전한 평강으로 인도하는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근데 사가랴는 그 아들 요한을 바로 이 높으신 주님의 선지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칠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은 요한이 단순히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나는 것이 사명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참 빛이신 예수님을 소개하는 사명이 그에게 있었다. 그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바로 요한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요한은 참빛이 아니며 요한이 평강의 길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 길을 준비하는 자였죠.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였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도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가 여전히 필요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우리가 요한처럼 광야에서 외치는 자는 아닙니다만, 우리가 있는 그 삶의 모든 곳곳에서, 우리가 심겨진 그 자리에서 마중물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이 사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된 우리는 자녀를 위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아름답게 감당하는 일들, 성실히 감당하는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타내야 합니다.
교회에서 우리의 사역이 단순한 봉사가 아니라 예수님의 길을 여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사가랴는 요한이 그 길을 감당할 것을 믿고 예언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요한처럼 마중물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매일 아침 우리가 사가랴처럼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마중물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셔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기도를 우리의 결단으로 주님 손에 올려드리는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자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가랴가 침묵을 깨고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의 매일 아침의 삶 속에도 우리의 입술에도 날마다 찬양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있는 가정과 직장, 교회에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빛과 평강이 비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하루를 찬양으로 시작하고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신실하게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은혜로운 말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주안교회 박민하 목사였습니다.